뭐 듣고 있어요?
슈퍼스타요. 주얼리의 슈퍼스타.
네, 자 갈게요. 슛. 자, 갈게요.
재밌냐? 재밌어? 재밌어.
너야 이렇게 해서 넘어졌잖아. 그러면 내가 하고 씩 웃을게. 나 해서 달려가면
뭐야? 왜? 뭐해? 미쳤어?
미쳤지? 안 미쳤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맨날 살면서 나한테 팡팡해지 팡팡해지.
이거 준비 연습 얼마나 하셨는지.
한 달 정도 준비했어요.
원래 혹시 태권도를 하셨었나요?
진짜 한 어릴 때 하고 나서 계속 안 했는데 이번에 다시 배워보니까 어렵더라고요.
뒤차기 모션 주고 반대발로 돌려차기 하면 되잖아.
뒤차기 모션을 주고
이발로.
이거?
여기 놔줘.
오케이.
여기 놔줘.
이거?
아이고, 잘한다.
와.
아, 오케이.
오케이요.
아직 남았어요. 네. 이제 여기서 주영이가 돌려.
진짜, 진짜 조용할게. 공부에 들어가서.
나 진짜 공부한다.
어.
너 마지막으로 기회 줄게. 3, 2, 1.
진짜 없어? 진짜 없어.
나 공부한다. 내일부터 놀 수 있으니까 좀만 참아 그럼.
아, 알았어.
합격했어요. 합격했다!
야, 이건 바로 말했어야지!
이제 네 차례다. 근데 너 원래 잘하니까 걱정도 안 돼. 야, 너 뭐 하는 짓이야?
왜? 축하해. 진짜 진심으로.
잠깐만.
괜찮아? 어디 아파?
나.
알았어.
시간이 조금 더 없겠지?
지금 몇 시야? 잠깐만. 시계 보네.
아니야. 공부해. 간다. 어? 공부해.
네, 컷 오케이. <laughs> 많이 힘들죠?
오랜만에 뛰니까 좋네요. 눈이 옵니다, 오늘. 안 오다가 꼭 촬영만 하면 눈이 오네요.
되게 눈이 너무 내려서 이 분위기가 너무
좋죠.
저희 드라마 거의 뭐 종일 눈만 내리는 눈 하다가 끝나는 게.
와, 눈이 진짜 굵다.
이거 지금 쓰고 있는 거 1.5배 더 굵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하면 바로 뭉쳐져요. 응, 진짜 굵다.
왜? 거의 뭐 청춘물에 나오는 보여줄까?
네.
이쁘지? 왜? 웃음의 의미가 뭐지? 웃음의 의미가 뭐지?
이게 제 사진 다 웃겨요 그냥.
아 진짜?
네.
나도 웃기다. <laughs> 잘 나온 것 같은데? 아닌가?
사진 찍어줄까요?
아니, 난 됐다.
들었는데 순간 그때 팍 이성이 돌아온 거야.
네.
그래서 아빠가 가고 있고 뭔가 아빠랑 내가 겹쳐 보이고 나도 아빠 같은 사람이 되는 건 아닐까 해서.
왜 때리셨어요? 주영이 왜 때리셨냐고요?
보면 모르겠나 누가 잘못했는지.
가까이 와봐. 아, 춥다 추워. 근데 이렇게 사복 이렇게 입으니까 더 멋있긴 하다.
형 이거 추리닝이에요.
어. 너 근데 핏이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태권도 핏부터.
대한민국! 대한민국! 뭐해? 도모해? 오도해? 뭐해? 뭐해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엄청 신나게.